검사를 또 모 검사는 예전에 조선제일검이라고 막 그 언론에 나오더라고요. 도대체 우리 검객님들한테 검은 누가 준 것입니까?
네, 국민들로부터 위임받은 권한을 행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이 여러분들한테 검을 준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 공정하고 중립적인 업무를 수행하도록.
공정하고 중립적인 업무뿐만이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라고 한 것이겠죠. 우리 국민들이 왜 지금 검찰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검찰개혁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아까 여러분들이 답변했습니다. 그날 밤에 넘어졌던 쓰러졌던 풀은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군이 윤석열에 의해서 국회를 침탈할 때 좌고우면하지 않고 국회로 달려와서 온몸으로 장갑차를 막아낸 게 국민들입니다. 알고 계시죠? 티비를 통해서 보셨죠? 맨몸으로 막아서면 칼자루를 쥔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됩니까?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칼을 들고 나오셨어야 되잖아요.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검찰에는 내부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검사들끼리 이야기를 주고받는. 혹시 그날 밤에 이 자리에 있는 검사님들 중에 내부망에 지금 윤석열이 불법적 행위를 했는데 시민을 보호해야 해야 되는데 적어도 당장은 아니더라도 우리 검사들이 이 문제를 심각하게 논의하고 나서야 된다라고 글을 올리신 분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아니, 부끄러워하지 말고 손 들어보세요. 국민이 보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습니까? 아무도 없습니까? 자, 그럼 하나만 더 묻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걸 여러분들에 대해서 믿지 못합니다. 만일 윤석열의 계란과, 개, 계엄과 내란이 성공했다면, 그래서 군사정권이, 검찰정권이, 이 독재 정권이 여러분들에게 당장 여의도에 가서 있는 시민들을 모두 체포하고 빠른 속도로 취조하고 기소하라고 하면 우리 국민들은 여러분들이 빛의 속도로 움직일 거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누구도 검복을 벗는 한이 있더라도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내 목숨 버려 싸우겠다는 사람이 이제는 단 한 사람도 없다고 보는 게 지금의 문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통탄하시고 내부적으로 논의하셔서 국민에게 믿을 수 있는 목소리를 내주셔야 되는데, 광주고등검찰청장님, 중립을 지킨다라고 하는 얘기만으로 국민들을 결코 납득시킬 수 없다는 것을 반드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법사위 깽판러들을 처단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